전도 먹고 밥도 먹고 일석이조. 나물밥전이 고소하고 생각보다 너무 맛있습니다. 집에 있는 아무 나물 다 괜찮아요. 집에 있는 나물과 청양고추 두 개를 송송 잘라줍니다. 볼에 고사리 나물 백 그램, 시금치 나물 백 그램, 도라지 나물 칠십 그램을 넣고 가위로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. 여기에 공깃밥 두 공기 넣고 다진 대파 두 수저, 계란 한 알, 청양고추 넣고 맛있게 잘 비벼줍니다. 아이들이 먹으려면 청양고추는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청양고추의 칼칼함이 전의 느끼함을 잡아주어 저는 넣어봤습니다. 점성이 약해서 계란 한 알 더 넣었습니다. 계란을 넣으면 잘 안 풀어지고 점성이 생깁니다. 나물에 간이 되어 있으니 따로 간은 안 하셔도 됩니다. 팬에 식용유를 적당히 두르고 팬을 달궈줍니다. 팬에 한 수저 정도로 밥 반죽을 떠 넣어줍니다. 중약불로 잘 부쳐줍니다. 이, 삼 분이 지나면 밥전을 뒤집어 줍니다. 노릇노릇 잘 익었네요. 청양고추를 안 넣으면 고소하게 드실 수 있어요. 중간에 식용유를 조금 더 둘러줘도 됩니다. 기름이 너무 없으면 탈 수 있으니까요. 어느새 나물밥전이 금방 완성되었습니다. 전을 먹는데 배도 든든한 간식 어떠세요? 수험생 간식으로도 아주 좋습니다. 나물밥전은 초간장 찍어 드셔도 맛이 있고 그냥 드셔도 고소하고 아주 맛있습니다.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